추석을 앞두고 아직까지도 명절 선물 고민이신 분들 계실 텐데요. 물가는 하늘 높은 줄 모르고 계속 오르다 보니 부담이 만만치 않습니다. 그런데 우리 지역에서 만날 수 있는 실속 있고 의미 있는 선물이 인기를 끌고 있다고 합니다. 화제 현장 이곳에서 다녀왔습니다.
중부 내륙고속도로 양평 방향 충주 휴게소에 눈길을 끄는 행사가 열리고 있습니다. 충주시가 추석을 맞아 마련한 농산물 특판전입니다. 충주의 대표 과일 사과와 복숭아 등 다양한 농산물을 시중보다 저렴하게 살 수 있습니다.
우리 충주시에서 우수 농산물을 엄선해서 직거래 장터로 운영을 하고 있는 그런 농산물이고요. 판매는 저희들이 경매 가격을 기준으로 해서 판매를 하기 때문에 일반 시중에서 판매하는 가격보다 약 한 십 퍼센트에서 십오 퍼센트 이상 저렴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직거래로 농민들이 품질을 보장하고 유통단계를 줄여 가격을 낮추니 생산자와 소비자 모두 만족도가 높습니다. 요즘처럼 고물가 시대에 더없이 반갑기만 합니다.
주차장 왔다가 화장실 가다 들려서 여기 있어갖고 와서 추석이 가서 농수산물 싱싱해서 좋을 것 같아서 와서 샀어요.
사과가 좀 싸게 나온 것 같아서 하나 사가려고.
물가 고공행진에 태풍까지 지난 뒤로 어수선한 요즘이지만 후한 인심으로 덤도 마련했습니다. 풍성한 추석이 되길 바라는 마음에 구매 가격에 따라 충주 쌀과 사과를 사은품으로 준비했습니다.
이번 추석 명절 어렵지만 저렴한 가격에 오셔서 많이 구입하셔가지고 그래도 즐거운 추석 명절 보내시기 바랍니다.
명절을 맞아 분주해진 곳이 또 있습니다. 저소득층의 자립과 자활을 돕는 이곳에서도 다양한 명절 선물을 판매하고 있습니다.
근로능력이 미약하신 분들이 정말 열심히 근로를 통해서 또 배움을 통해서 생산한 생산품들이기 때문에 시민분들의 많은 관심과 또 구매가 필요한 그런 생산품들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곳에서는 우리 지역 농산물로 만든 가공식품부터 건강식품, 세제와 같은 생활용품까지 스무 가지 넘는 제품을 만나볼 수 있습니다. 애누리 없는 가격과 좋은 품질은 기본, 저소득층이 스스로 일어설 수 있도록 용기를 북돋아주고 경제적인 기반도 만들어줄 수 있기 때문에 더욱 뜻깊은 선물이 될 수 있습니다.
저희 자활 생산품 판매 수익금은 저희 참여 주민분들께서 창업을 나가실 때 지원금으로 나가게 됩니다. 여러분들 이번 명절 선물 저희 자활 생산품으로 해서 의미 있는 선물 해보시는 건 어떨까요?
평소에는 구입을 망설였던 공예품도 저렴한 가격에 선보이고 있습니다. 충북공예관에서는 추석을 맞아 이달 말까지 도자, 섬유, 가죽, 금속 등 천여 개의 공예품과 문화상품을 사십 퍼센트까지 할인해서 내놨습니다.
추석 선물로는 보통 과일이나 한우 이런 걸로 하잖아요. 근데 이제 공예품을 하셔가지고 오래도록 곁에다가 두고두고 사용하실 수 있어가지고 많이 찾으세요. 한정 수량만 특별하게 만들어서 제작을 하는 거다 보니까 아무래도 만족도가 좀 높으세요.
공예도시 청주의 홍보대사 역할을 할 수 있는 다양한 상품들, 뻔하지 않고 개성 있는 선물을 전하고 싶은 마음과 오랫동안 곁에 둘 수 있는 작품으로서의 가치를 모두 지녀 찾는 이들이 늘고 있습니다.
음, 보통 먹는 거를 많이 주시는데 그런 걸 하면은 한 번 먹으면 끝이잖아요. 근데 이런 공예품 같은 거는 보면서 계속 그 추억과 그 사람에 대해 생각할 수 있어서 더 좋은 것 같아요. 저는 더 의미 있는 생- 선물이라고 생각을 해요.
코로나십구 이후 거리두기 없이 모처럼 가족, 이웃과 함께할 수 있는 이번 추석. 우리 지역에서 생산한 실속 있는 선물로 고마운 마음을 전하는 훈훈한 명절이 되기를 바라봅니다.